여러분들 오늘 이 신문선의 골이에요. 입중계 어떻게 보셨습니까? 재밌으셨죠? <laughs> 자, 여러분들 축구는 예술입니다. 움직이는 예술입니다. 사백 그램 남짓한 이 축구공은 지구촌을 들썩이게 만들고 그리고 또 전쟁을 촉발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오늘 에프씨서울과 대전 경기는 올 시즌 우승으로 꼽히는 두 팀이 총력전을 경주하면서 멋지고 재밌는 경기를 했다고 봅니다. 오늘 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 제 뇌리에 가장 남는 순간은 어떤 순간이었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지금 뇌리에 남는 기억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축구 전문가인 저는 제 머리에 뇌리에 남는 것은 마지막 경기 종료 직전에 문선민 선수의 단독 찬스 났을 때 이창근 선수가 뒷걸음질 치다가 멈추면서 문선민 선수의 슈팅 타이밍을 잡아서 사각을 만들어서 몸으로 막았던 순간이었습니다. 만약 그 순간에 문선민 선수가 결승골을 터뜨렸다면 문선민은 바람의 아들로서 영웅이 됐겠죠. 오늘의 영웅은 골을 터뜨린 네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만 네 명이 아니군요. 구택 선수가 두 골을 터뜨렸으니까요. 이창근 선수의 멋진 골키퍼 선방 마지막으로 칭찬하면서 신문선의 골이에요 중계방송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피디님 뭐 질문 혹시 좋은 게 없었나요?
서울의 경기와 그다음에 포항의 경기에 대한 당초에 우리는 패인과 승인을 분석을 했었는데 아, 이번 경기의 음, 경, 결, 경기 결과는 어, 무승부로 결론이 났죠.
음. 네.
그 무승부의 아, 결론에 대한 요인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자, 전반전에, 전반전에 대전은 선이 굵은 좌측 측면 그리고 최전방에 있던 구택 선수에 연결시키는 빠른 침투, 그 다음에 패스가 위력을 보였죠. 결국 그것이 전반전에 두 골을 넣는 상황이 됐고 그 중에 한 골은 이제 페널티킥. 그것은 김진수 선수의 손에 맞고 이제 페널티킥이 됐던 것이죠. 에프씨서울이 후반전에 저는 한 골을 빨리 따라붙으면 따라갈 수 있다라고 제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에프씨서울은 후반전에 공격의 비중을 두는 경기 운영을 했죠. 물론 리스크가 있었죠. 또 추가골을 내줄 수 있었던 리스크가 있었지만 결국은 김기동 감독의 전술의 성공은 사실은 문선민 선수의 교체 투입으로 볼 수 있었겠죠. 문선민 선수의 교체 투입은 예측 못할 상황으로 경기를 끌고 가는 힘이 있습니다. 에프씨서울 오기 전에도 전 소속팀에서도 그랬죠. 문선민 선수의 그 빠른 발, 그리고 문선민 선수의 골, 뭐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결국은 이 대 이의 명승부가 됐던 것이죠. 축구 경기에서 이기고 지느냐, 감독이 팀 경기력에 얼마나 영향을 끼치느냐, 김기동 감독의 교체 작전, 그리고 또 황선홍 감독이 전반전에 펼쳤던 오늘 제가 얘기했잖아요. 대전팀이 올 시즌 최고의 경기를 오늘 한 겁니다. 어, 경기에 저 어, 수비, 미드필드, 그다음 공격 라인의 조합이 좀 불안했었거든요. 오늘은 완벽했다는 것이죠. 어, 황선홍 감독이 선택했던 에프씨서울의 수비의 약점을 파고드는 그 날카로운 공격. 자, 오늘 강현부 골키퍼 일곱 경기에서 다섯 골을 내줬었다고 그랬잖아요. 경기당 실점률이 영 점 칠일 골입니다. 에프씨서울이 지금 골을 많이 못 넣는데도 지금 사 위에 있었던 것은 수비가 견고했었는데 그 수비를 무너뜨리면서 바로 대전이 준비했던 그 비장의 카드는 좌우측 측면 발빠른 신상은, 그리고 오른쪽에 윤도영, 그리고 심지어 구택. 구택. 대전이 올 시즌 우승 후보로 꼽히는데 이 공격의 조합이 더 호흡이 높아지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양 팀의 장군 멍군하면서 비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피디님 됐습니까? 자, 오늘 중계방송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신문선의 골이에요. 중계방송은 더욱 안정감 있고 그리고 내용이 충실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들뜨게 하는 달뜨게 하는 흥분을 같이 공유하면서 축구의 참맛을 서로 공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